우는 아이보다 우는 부모들이 더 많은 세상. 바꾸고 싶었다. 누군가의 돌봄 없이는 혼자 클 수 없는 아이들. 엄마 아빠가 모두 힘을 합쳐도 버겁고, 그러다 보니 급하게 아이 돌봐줄 사람이 필요할 때도 생기고, 육아라는 게 부모뿐만 아니라 할아버지, 할머니, 이모, 삼촌, 주변 모두의 도움이 필요한 일이더라고요. 아이를 키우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싶어 시작했어요. 그런데 내 아이를 남에게 맡긴다는 건 말처럼 쉽지 않죠. 믿을 만한 분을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모르니까. 그래서 탄생한 맘시터. 저도 부모 회원님들도 안심하고 믿고 맡길 수 있게 설계했어요. 필요할 때 바로 찾고 각자 육아 상황에 맞게 맞춤 돌봄도 가능해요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도 부모 회원님들의 피드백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나보다 더 소중한 우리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아이돌봄 서비스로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중이에요. 아이도 부모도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싶었던 이 1cm 안의 가능성. 조금씩 키워가다 보면 언젠가 그런 세상에 다가가 있지 않을까요? 워낙에 좋은 앱들이 많아서 저희가 1등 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못 했었어요. 그래서 1위를 했다라는 연락을 받고 너무 믿기지 않아서 저희 팀원한테도 우리 1등 했대라고 얘기를 하니까 안 믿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메일을 보면서 아, 정말 이게 1등인가, 우리가 어떻게 1등을 했지 하면서 굉장히 어리둥절했었던 기억이 나고요. 저희가 이제 1등을 하고 축하 파티를 했었는데 다들 모여서 정말 더 좋은 앱 서비스로 보답을 해야 되겠다 다짐을 했었습니다. 맘시터의 진가를 더 널리 알리는 성장을 이루고 싶어요. 맘시터는 2016년에 웹 서비스로 시작했지만 작년에 앱을 런칭을 했고요. 앱 서비스의 사용자 경험을 더 높이는 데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. 근데 구글에서 여러 교육 프로그램들이랑 컨설팅으로 앱의 사용 경험을 더 좋게 하는 데 많은 가르침을 줄 예정이라고 들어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
맘시터는 아이를 사랑하는 누구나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예요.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육아 문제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도록, 아이랑 보내는 시간을 좋아하는 시터님들도 아이를 돌보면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는 돕고 있고요. 이렇게 맘시터가 잘 굴러가면 굴러갈수록 바쁜 부모님들이 육아를 훨씬 더 맘 편하게 할 수 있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하며 일하고 있습니다. 부모님들이 나다운 시간을 찾을 수 있도록, 나다움을 가질 수 있도록 맘시터가 더 좋은 시터분들을 찾을 수 있게 계속해서 서비스를 좋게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.